오드리의 블링블링! 안녕하세요, 오드리입니다. 지난 시간에 트라넥삼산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 오늘은 그 트라넥삼산을 가지고 직접 여러분들이 사용하고 있는 스킨 에센스에 적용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트라넥삼산을 구입을 하시면 이런 흰색 가루예요. 이 흰색 가루는 물에 녹는 건데, 이 물에 녹는 거를 그냥 물에나만 사용하지 마시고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스킨이라든지 토너라든지 그런 거에다가 이렇게 넣어서 사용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물에 녹으니까 크림에다가는 사용하시면 이게 결정체가 다 녹지 않거든요. 그래서 물 타입 돼 있는 거라든지 아니면 에센스 타입인데도 약간 조금 묽은 타입에 있는 화장품에다가 사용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럼 제가 조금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지난번에 혹시 제가 그 tranexamic acid는 어떻게 사용해야 된다는 거 설명을 드렸었는데 기억나시는지 모르겠어요. 그 사용하는 용량은 2에서 5% 정도. 그럼 내가 100g짜리를 사용한다 그러면 여기다가 최대 5g 정도를 사용을 하시면 돼요. 5g을 넣으시려면은 뭐 저울도 필요하고 이런 비커, 그 다음에 깔끔 주걱, 뭐 스푼 같은 것도 좀 필요하겠죠? 제가 금방 보여드릴게요. 수용성이니까 피부에 수용성만 부착을 하면 바로 뭐 주위가 건조하면 바로 날아갈 수 있거든요. 그래서 약간의 지용성을 섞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시판되는 스킨을 사용할 경우에는 여기 안에 기본적인 기름이 들어있어요. 저도 이렇게 갈락토미세스라든지 이런 뭐 토너 같은 거 만들 때 약간의 기름을 넣거든요. 그래서 지용성이 있어서 상관이 없는데 그냥 물로만으로 하게 되면 효과가 좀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지용성 원료하고 같이 사용을 하시는 게 좋고요. 그리고 이거 한 가지만 사용하시지 말고 나이아신아마이드라든지 알부틴, 뭐 당나무 추출물, 유용성 감초 추출물, 알파비사보롤, 뭐 이러한 비타민C, 비타민C 유도체들이 들어있는 화장품이라면 그 화장품에다 같이 사용을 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만약에 그 화장품도 안 들어있다, 그런 원료도 안 들어있다 그러면은 제일 많이 사용하는 게 제가 다른 영상에서도 알려드렸던 나이아신아마이드, 이것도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하얀 색깔, 얘도 하얀 색깔. 근데 이제 만져보면 질감은 약간 다르긴 한데 이런 하얀색 원료들을 섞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제가 보여드릴게요. 저울을 준비를 하시고, 자, 여기 사용하지 않은 스킨 토너가 있어요. 저는 갈락토미세스 트리트먼트 에센스를 만든 거를 그대로 그냥 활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간단하게 만드실 분들은 플라스틱 비커 하나 장만하셔도 돼요. 이거 얼마 하지 않거든요. 저울 같은 것도 하나 있으면 화장품 만들 때 여러분들 피부 관리하실 때 여러 가지 섞고 할 때 도움이 많이 되니까 저울 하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여기다가 지금 제가 이거 100ml짜리를 넣을 거예요. 여기다가. 그러면 100ml에 얘를 2에서 5% 정도 넣는다 그랬어요. 그죠? 기억나시죠? 여기에 이제 나이아신아마이드가 들어있으면 굳이 넣으실 필요는 없고요. 여기에 들어있지 않으면 나이아신아마이드까지. 그래서 얘를 저는 3g을 넣을게요. 3g. 자, 3g 정도 넣고요. 자, 여기다가 나이아신아마이드도 저는 3g 정도 넣어서 사용을 하겠습니다. 나이아신아마이드는 너무 많이 넣으시면 사실 제가 써본 결과는 좋지는 않더라고요. 얼굴에 하얀색 가루 같은 게 묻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 3g 2개 말하면서 빨리 들어가 버렸어요. 그리고 여기 지금 스킨을 자, 내려서 잘 저어주시면 돼요. 다 어차피 물에 다 녹기 때문에 이렇게 해주셔도 되고, 그냥 여기다가 여러분들 스킨 있는 데다가 이렇게 저울에 이렇게 대가지고 하셔도 뭐 문제는 없을 거예요. 네, 흔들어 주시면 되겠죠? 자, 여기 있고, 여기에 지금 이제 기름이, 오일이 살짝 들어가 있긴 하지만 약간 효과를 조금 더 주기 위해서 오일을 좀 더 넣겠다 그러면 뭐 스쿠알란 같은 것들도 괜찮고요. 아니면 집에 있는 뭐 호호바 오일이라든지 뭐 동백 오일, 그러니까 뭐 여러 가지 올리브 오일 이런 것들도 사용을 하셔도 돼요. 그럼 저는 그냥 여기 지금 바로 보이는 게 있어서 동백 오일 두 방울 정도 넣었어요. 그럼 여기에 살짝 뜰 거거든요. 그러면 여러분들 뭐 올리브 리퀴드라든지 solubilizer라든지 이런 걸 넣긴 해야 되는데 그냥 뭐 한두 방울 정도니까 여기서 사용할 때마다 그냥 열심히 흔들어서 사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거 다 된 거예요. 자, 아까 제가 넣었던 것보다 조금 많이 늘어났죠? 이 가루 때문에. 자, 그래서 이렇게. 자, 이렇게 뿌연 뿌연 화장품이 완성이 됐습니다. 자, 이걸 지금 이제 발라보면, 자, 여러분들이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는 스킨의 제형에다가 지금 이렇게 넣은 거예요. 해보면 아까 제가 오일을 두 방울 넣었기 때문에 약간의 오일기가 있고, 이렇게 부드럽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발라서 해주셔도 되고, 정말 이 느낌이 좀 달라진 것 같아요. 지금 이 조명 때문에 하긴 하는데 느낌이 달라요. 느낌이 달라요. 제가 사용을 하고 있었거든요. 한 2주 정도? 근데 했더니 약간의, 아주 약간 저만 알 수 있는, 제가 토너팩을 좀 자주 했거든요. 트라넥삼산을 가지고. 그래서 아침에 일어나면 좀 환한 얼굴, 기미 부분이 약간 조금 정말 아주 미세하게 약한 느낌, 그게 좀 느껴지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도 저희가 오늘 아침에 영상 촬영할 거예요 라고 저희 회의 시간에 우리 직원들과 얘기를 하면서 아침에 이제 제가 노메이크업으로 나왔었죠. 그래서 내 얼굴 어떠냐고 물어봤더니 정말 옅어졌다고 하는 거예요. <laughs> 이게 진짜인지 아닌지는 알 수는 없는데 아무튼 제가 느끼기에는 약간 옅어진 것 같아서 기미 때문에 고민이시라면 데일리 케어로 트라넥삼산 추천드립니다. 지난 시간에도 한번 말씀드렸지만 기미 때문에 정말 힘들어요 라는 분들은 레이저 토닝을 받으시는 게 맞아요. 하지만 데일리 케어로 나는 조금 연하게 좀 관리를 해보겠다 하시는 분들은 트라넥삼산 추천을 해드립니다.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이렇게 뿌려서 사용을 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이런 스킨 패드 있죠? 지난번에 제가 쑥쑥 패드 하면서 한번 보여드렸는데 여기다가 적셔가지고, 그러니까 지금 저는 이렇게 뿌리지만 큰 통 있잖아요. 통? 자, 이런 큰 통에다가 얘를 이제 적셔놓고 하시면 되는데, 이거는 간단하게 만든 거기 때문에 오래 적셔놓고 쓰지는 못해요. 그래서 뭐 하루 분량이라든지 이틀 분량 정도만 적셔놨다가 여기에 냉장고에 넣어놨다가 이렇게 붙여주시면은 도움이 많이 될 거예요. 저는 여기 기본 베이스가 갈락토미세스고, 갈락토미세스 쓰지 않고 다른 거 쓰실 거라고 하면은 브로콜리 추출물, 살구 추출물, 알부틴, 리포좀, 액상이 있거든요. 그것도 함께 추천드리니까 그 중에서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붙여서 둔다라고 보시면 되고, 시중에 판매되는 에센스 같은 제형에도 지금 이제 이런 화장품이 있으면 이렇게 봤을 때 이렇게 걸쭉하게 되잖아요. 비타민이 들어간 앰플이에요. 비타민 앰플인데 이것도 지금 30ml 짜리거든요. 요거는 그래서 30ml짜리에 5% 정도만 넣는다 그러면 1.5g 정도가 돼요. 여기다가 다른 비타민이 있으니까 1.5 넣고 이것이 넣어볼게요.
놓고 이거를 저어줄게요. 액체 정도의 느낌이 나야 돼요. 액체가 아닌 걸쭉하거나 크림 정도면은 이거 잘 녹여지지 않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그래서 잘 녹여주세요. 요즘에는 주름, 미백, 기능성 이런 화장품들 토너에도 에센스에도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그런 화장품에다가 트라넥삼산 넣어서 이렇게 넣어주시면 돼요. 자, 그러면 이렇게 한번 발라볼게요. 기본적으로 여기는 이거는 앰플 제형이기 때문에 아까 이 스킨 제형보다는 더 부드러워. 이게 지금 느낌이 더 부드러워요. 여기 안에 기본적으로 오일기가 약간 있거든요. 그래서 느낌이 진짜 진짜 여기 지금 보시면 느낌이 완전 더 하얗게 보여요. 얘가 사실 그 미백 앰플이어가지고 기본적인 미백에다가 트라넥삼산까지 들어갔으니까 이렇게 되는 거죠. 저희가 트라넥삼산 이용해서 이렇게 두 가지를 함께 만들어 봤습니다. 집에 있는 스킨, 집에 있는 에센스를 가지고 좀 더 상승작용을 할 수 있는 기미관리 화장품, 나만의 맞춤형 화장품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관심 있는 분들은 트라넥삼산 원료 구매하셔가지고 사용을 해보시는데, 원료들은 트러블이 있을 수 있으니까 권장 용량 꼭 지켜주시고 2에서 5%, 2에서 5% 꼭 지켜주시고 약간의 지용성 원료와 사용하면 효과가 더 좋다. 다른 미백 원료들, 알부틴, 나이아신아마이드 등등등등 이런 것들과 같이 사용하면 좋다라는 거 꼭 기억하시고 피부 관리하실 때 적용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원료가 궁금하신 분들은 저희 사이트에 올려놓을 테니까 트라넥삼산 구매하셔서 사용하시면 되고요. 또 화장품 만들기 궁금하신 분들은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정성껏 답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이 여러분에게 도움이 됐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시청자분께서 요청하신 무늬 앰플 함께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Change your destiny. 당신은 소중하니까요. 오드리의 블링블링이었습니다. 블링블링.